출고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모두 마친 진공 텀블러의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선식품기계 공장의 작업 현장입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진공 텀블러 보이시죠? 진공 텀블러와 순살 사각 커팅기와 뼈닭 사각 커팅기를 동시에 걸고 만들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최대가 큰 이것은 사각 뼈닭 커팅기가 만들어질 프레임, 그리고 지금 여기 만들어지고 있는 요거 좀 작은 이것은 순살 사각 절단기가 만들어질 뼈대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 진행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십 리터 텀블러가 완성되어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구십 리터 텀블러에는 닭을 사십 수, 키로, 일 킬로그램짜리 사십 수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작은 업소에서, 일반 업소에서 사용하는 치킨집이나 고깃집 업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텀블러입니다. 네.